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은 이제 특이한 아프리카 식물들을 한번 어, 구경시켜 드리겠는데요. 어, 요즘 시장에 아프리카 식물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자기들만이 그곳에서 살아가는 방법으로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흑목단, 희목단 이런 아이들은 이제 뭐 이렇게 흙에 이렇게 딱 거의 막 붙어서 이렇게 이제 살아가다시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돌멩이인지 식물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이제 딱 붙어서 살아가는데 지금 얘는 좀 성장했는 편입니다. 올라왔는 편입니다. 거의 딱 붙어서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물을 많이 그렇게 먹지 않는 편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그러니까 요런 아이는 희목단, 흑목단, 브레비카울 이런 아이들은 전부 다 아프리카 식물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 뒤에 있는 아이 야도 아프리카 식물인데 여기서 이제 조그만 자구가 또 발생하고 있죠. 요게 제가 이거는 처음 경험이라서 꽃대인지 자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지금 처음 키우는 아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보카사나 군생 한목 하는 거, 야도 요즘 이제 요 다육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키우고 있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아우 참 특이하게 생겼다 해가지고 이제 경험해보고 싶어서 구입을 했는데 보면 볼수록 또 이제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얘 아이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그러니까 이제 튼튼한 아이일수록 햇빛을 많이 본 아이일수록 요 붉은기가 많이 도드라지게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매력들이 또 나름 다 하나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키워보고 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알스토니입니다. 요 알스토니가 또 이제 요, 요 끝부분이 요렇게 흔들림도 너무 이쁘고 꽃대가 올라오면 꽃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백화하고 적화 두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어, 백화는 백화 나름대로, 적화는 적화 나름대로 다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 앉아 꽃대가 올라오는 시기가 아니고 지금은 지는 시기, 다 젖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꽃대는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여러 가지 식물들이 시장에 요즘 많이 나오고 있어가 또 이런 아이들한테 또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매력에 또 빠져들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식물도 이제 거기도 건조한 기후이다 보니까 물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물을 그렇게 먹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다른 다육이보다 오히려 더 물을 어 요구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키우기도 그렇게 난이하지 않고 어 해서 이제 어 우리가 많이 사람들이 요즘은 접하는 것 같아요. 어, 알스토니 같은 이런 아이도 막 성장이 엄청 더딥니다. 일 년에 뭐 크긴 크는 것이 눈에 느껴질지 안 느껴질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크는데요. 그래도 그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꽃대가 올라왔을 때 그 매력은 한없이 아름다운데요. 그래서 그 이제 한 꽃대를 보는, 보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또 이제 키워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여러 가지 이제 아프리카 식물하고 이런 특이한 식물들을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영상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